단서를 좀 찾아보라고요? 아, 귀신분들의 그 소지품을 검사해보. 여기 또 저기 너무 실례합니다. 저기 여기 저기 채팅에 그 소지품을 좀 잠깐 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만 볼게요. 아, 아무도 진짜 주무시는데? 아, 이게 진짜 <laughs> 아니, 농담이고 진짜 주무셔요. 근데 맨바닥에서 주무시면 안 될 텐데. 저기 괜찮. 아, 죄송해요. 맨바닥에서 주무시면.
이제 가면 돼요?
아니, 가면 안 되고. 아니, 가면 안 되고. 너무 오랫동안 준비하셔가지고 여기서 진짜 코를 골고 주무시고. 좀 더 앉으셔요.
이따 저 데려가야 돼요.
앉아서 좀 쉬어요.
저 데려가세요.
예, 네, 알았어. 아, 이거 서현 씨 아니야, 이분? 어! 동생이 있다고 그랬죠? 어, 서현 씨 저기 있는데?
어디요?
여기 일로 오세요.
어? 제가 여기 계속 돌아다녔을 땐 없었는데요?
아, 저기 있다니까요? 못 움직이면 지박령이라고요? 지박령이 뭐야? 박혀 있다고? 지발로 박혀 있다고? 뭐예요? 아, 저기, 저 죄송한데 거울 좀 봐도 돼요? 이거 봐, 거울이 깨졌네. 깨진 거울 보. 야, 일단 알겠습니다. 제가 일단 저 유튜버 저분 귀신이고 서현 씨 귀신 맞는 것 같고. 야, 이거 시간이 없는데. 아, 이게 그럼 이분들 가운데 사람이 있다. 어? 가방이, 어? 제 가방 좀 볼게요. 어? 이 뭐야? 어? 89년 5월 3일? 어? 이게 그 아까 머리 다친 사람이죠? 아까 30살이라고 했던. 아, 맞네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 저 혹시, 근데 저기 이분 맞으시죠?
아, 네.
아, 이분 귀신 맞네. 이분은 귀신.
아니에요.
아니, 돌아가셨다니까.
아니에요.
89년에 돌아가셨어요. 89년에 30살이었죠? 지금 2022년이니까 지금 몇 살이시냐면 연세가 지금 64살이세요. <laughs> 아니, 지금 돌아가신 분한테 좀 예의 없는 것 같은데 64살이세요, 지금.
아유, 와이프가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귀신, 귀신, 예, 귀신.
아, 저기 <laughs> 아, 이거 얘기 드려야 되나? 지금 채팅창에 올라왔는데 어르신 지금 64살이시면 국민연금 신청하셔야 된다고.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
아, 그게 아니고. 예. 아, 내년부터 받으실 수 있대요. 국민연금 수령하실 수가 있대요. 그러니까 원래는 아, 근데 이게 돌아가셨으니까 그게 좀 안 되겠구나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수고하세요.